네, 안녕하십니까. 용서 목사입니다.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사도행전 13장 13절 14절 두 구절입니다. 바울은 17년 동안의 하나님의 고된 훈련과 연단을 통과한 후에 안디옥 교회의 첫 번째 파송 선교사요, 또 이방인의 사도로서 본격적인 선교의 행보를 시작했습니다. 그 첫 번째 행선지가 구브로 섬이었고, 그곳에서 바예수라고 불리는 마술사 안에 가득한 그 사탄과 맞대결을 펼치면서 이제부터 바울을 통해서 역사하실 성령 하나님의 역사가 얼마나 크고 놀라운 것인가를 선포하며 시작했습니다. 그때부터 바울은 더 이상 사울이라고 하는 이름으로 불리지 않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다 아는 바울이라는 이름으로 처음으로 불리기 시작한 시점이 바로 이 시점입니다. 아시다시피 그 바울이라고 하는 이름의 뜻은 작은 자라고 하는 뜻이 담겨 있습니다. 사울이라고 하는 이름은 구약시대의 사울 왕의 이름과 동일한 크다, 큰 사람이다 라고 하는 이름의 뜻이 담겨 있었다면, 반면에 바울은 그 반대의 의미가 담겨져 있는 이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것은 굉장히 의미심장하죠. 바울이 이제는 이 세상에서 큰 자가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작은 자로서 겸손하게 하나님의 귀한 그릇으로 도구로 쓰임받게 되었음을 의미합니다. 바울은 말 그대로 하나님 앞에서 지극히 작은 자로서 서 있으면서 지극히 크신 그분의 크심에 기대어서 평생을 살아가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서 바울은 명실공히 이 선교팀의 리더로서 또한 급부상하게 되었습니다. 본래는 이 선교팀을 이끌었던 사람은 바울이 아니었죠. 네, 바나바를 중심으로 이 선교팀이 이끌어졌었습니다. 근데 이제부터는 이 선교팀을 이끄는 리더가 바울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성경을 읽다 보면 사도행전 앞부분에서 선교를 떠날 때는 바나바와 바울이 이렇게 이름이 등장을 했었습니다. 항상 누군가의 이름이 제일 앞에 나온다는 것은 그 사람이 리더격의 어떤 위치에 있었다라는 것을 말해주는 것이죠. 그런데 이제 바로 이 바보라고 하는 섬을 떠날 시점부터 이름의 순서가 바뀝니다. 앞에 바울이 등장하기 시작하면서 네, 바울과 바나바, 또 바울과 그런 여러 사람들이 이렇게 등장하면서 바울이 이 선교팀의 리더가 되었음을 설명해 줍니다. 자, 오늘 본문 13절을 읽어보겠습니다. 바울과 그 일행은, 이렇게 이제 바울이 제일 처음에 등장하죠.
바보에서 배를 타고 밤빌리아에 있는 버가로 건너갔다. 그런데 요한은 그들과 헤어져서 예루살렘으로 돌아갔다. 자, 바울과 그 일행이라고 사도행전이 기록하게 된 것은 바울이 이전과는 다르게 이 팀의 리더가 되었다라는 것을 증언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이 선교팀의 리더가 된 바울과 바나바, 그리고 그와 동행했던 요한이라고 하는 사람이 있었는데 그 요한이 함께 바보에서 배를 타고 밤빌리아의 버가로 이동을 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갑자기 성경은 느닷없이 이상한 행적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바로 그 선교팀의 일원이었던 요한이 그들과 헤어져서 예루살렘으로 돌아갔다라고 기록하고 있기 때문이죠. 그것도 첫 번째 출발지였던 안디옥 교회로 돌아갔다라고 표현하지 않고 예루살렘으로 돌아갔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뭘 의미하냐면 이 요한이 자신의 집으로 돌아갔다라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죠. 자, 이 사건이 훗날 바울과 바나바가 결별하게 되는 이제 원인 제공을 하는 사건이 바로 이 사건입니다. 도대체 이 상황 속에서 무슨 일이 벌어졌던 것일까요? 이 요한이라고 하는 사람은 도대체 왜 갑자기 짐을 싸서 안디옥 교회로 돌아가는 게 아니라 집으로 도망친 것일까요? 우선 이 요한이라고 하는 사람이 어떤 사람인가를 좀 다시 한번 확인하고 넘어가겠습니다. 자, 이 요한은 우리가 앞에서 이미 살펴봤던 마가라고 하는 요한을 말합니다. 마가라고 하는 요한은 그 어머니 마리아의 다락방, 그 마가의 다락방의 소유주였던 그 마리아의 아들로서 등장을 했죠. 그 마가의 다락방에서 무슨 일이 벌어졌다고 했습니까? 네, 성도들이 기도를 했고 또 오순절날 성령이 강림하는 사건이 벌어졌던 그 장소를 제공했던 그 마리아의 아들이었습니다. 그리고 또한 그는 바나바의 사촌 동생이기도 했습니다. 자, 물론 나중에 그는 자신의 이 과오, 잘못을 회개하고 다시 바울과 아주 끈끈한 특별한 관계를 회복함으로써 마지막까지 그 하나님의 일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결국 그가 마가복음을 지은 마가복음의 저자가 되기도 했습니다. 자, 여기서 우리가 먼저 생각해 봐야 될 것이 있습니다. 성경이 하나님의 사건을 기록하고 있는 관점을 여러분 유심히 볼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가 어떤 훌륭한 일을 한 사람의 기록을 남길 때는 그의 부끄러운 과거가 있을 경우에 그것을 일부러 삭제하거나 또는 미화시키는 것이 어떤 상식적인 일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읽고 있는 이 성경, 하나님의 말씀은 어떤 사람의 기록을 남길 때 그 사람의 과거의 부끄러운 행적까지 너무나 적나라하게 다 고발하고 밝히고 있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자, 그럼 그 이유가 무엇일까 한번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여러분, 사도 바울도 마찬가지죠. 사도 바울이 기독교 2000년 역사에서 가장 위대한 사도라는 위치에 섰음에도 불구하고 성경은 그의 과거의 행적을 조금도 삭제하지 않고 그대로 다 기록했습니다. 그의 과거가 무엇이었습니까? 예수 믿는 자들을 죽이러 다니던 사람이었다라고 하는 정말 자신의 인생에 있어서는 씻을 수 없는 과거, 철저하게 잊어버리고 싶은 과거를 성경은 적나라하게 기록하고 우리에게 들려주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무지하고 어리석은 죄 많은 인간을 끝까지 품으시고 하나님의 위대한 도구로 사용하신 분이 누구시라고 밝히고 있는 것입니까? 네, 하나님 자신이라고 밝히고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그 말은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로 되어진 것이지 인간의 노력이나 인간의 행위에 업적이 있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성경은 분명히 선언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인생을 살아가다 보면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을 만나서 살아가다 보면 우리는 중요한 것을 한 가지 깨닫게 됩니다. 내가 하나님 안에서 살아간다는 것은 내가 뭔가를 한 것이 있는, 뭔가 내가 했다라기보다는 저절로 되어진 것들이 많이 있다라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은혜죠. 내가 이걸 어떻게 했지? 내가 어떻게 여기까지 왔지? 라는 내가 한 것이라는 착각에 빠지지 않고 기독교인들은 항상 아, 이게 하나님이 여기까지 인도하셨구나. 하나님이 하게 하셨구나. 되어졌구나. 내가 아무리 하려고 노력해도 그거는 다 내 계획은 다 수포로 돌아가고 무너지고 실패했었는데 아, 하나님께서 나의 길을 여기까지 인도하셨구나라는 것을 보게 되는 거죠. 내가 뭔가를 하려고 한 것보다 되어진 것들이 많다. 여러분, 그것이 하나님의 은혜인 줄 믿습니다. 자, 그런 은혜의 시점에서 살아가는 이 성경에 기록되어 있는 많은 사람들은 자신의 부끄러운 과거를 숨기기보다는 오히려 사람들 앞에서 내가 이렇게 이랬던 내가 이렇게 부질없고 이렇게 부끄러운 짓을 많이 했던 내가 하나님의 은혜로 내가 이런 사람이 되었습니다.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라는 간증을 하게 하시려고 그런 인생을 하나님께서 부르셔서 하나님의 그릇으로 쓰셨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자, 그렇다면 여기서 본격적으로 이 마가라고 하는 요한이 도대체 무슨 이유로 그 갑자기 선교팀에서 이탈해서 자신의 집으로 도망쳤는가? 자, 이것에 대해서는 학자들마다 여러 가지 견해가 있습니다. 첫 번째 견해부터 말씀드리면 일단 그가 바나바의 사촌 동생이었다라고 하는 것에 포인트가 있습니다. 바나바의 사촌 동생이었던 마가가 선교팀의 리더로 급부상한 바울이 마음에 들지 않았기 때문이었을 것이다. 그래서 이탈했을 것이다 라고 하는 견해가 있습니다. 이것은 이제 마가라고 하는 사람을 굉장히 소심하고 속 좁은 사람으로 이렇게 그리고 있는 견해인 것이죠. 두 번째 견해는요, 지금 선교팀이 가고 있는 이 선교 여행은요, 절대 쉬운 길이 아니었습니다. 오늘날처럼 뭐 자동차 타고 비행기 타고 배 타고 가는 길이 아니었고 말 그대로 도보로서 그 길을 다 걸어가야 했기 때문에 험산준령이 앞에 놓여져 있었습니다. 그것을 오롯이 도보로 이동해야만 했던 고된 여정이었던 것을 감안하면 그 고된 여정 앞에 이 마가라고 하는 요한이 지레 겁을 먹고 도망쳤다라고 하는 견해입니다. 상당히 일리가 있는 견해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합니다. 아시다시피 마가의 집은 상당한 재력가의 집안이었습니다. 그 어머니가 큰 다락방을 소유하고 있었다는 것만 봐도 알 수 있습니다. 그 마가의 다락방에 120명의 문도가 모여서 기도를 했다고 그러죠. 그렇게 많은 사람이 들어갈 수 있는 다락방을 소유한 사람들은 부자가 아니고서는 불가능했습니다. 그러니까 이 마가라고 하는 사람은 부잣집 아들로 태어나서 곱게 자랐을 것이라는 게 대부분의 견해죠. 그런 인생 속에서 갑자기 엄청난 험난한 여행을 해보니까 그것이 도저히 개인적으로 감당할 수 없어서 지레 겁을 먹고 도망쳤다라고 하는 견해인 것이죠. 그도 그럴 것이 오늘 본문 14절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들은 버가에서 더 나아가 비시디아의 안디옥에 이르러서 안식일에 회당에 들어가 앉았다. 자, 여기서 보면 비시디아 안디옥이 등장을 합니다. 제가 지난번에 잠깐 말씀드렸듯이 성경에는 두 군데의 안디옥이 등장을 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하나는 안디옥 교회가 있던 수리아의 안디옥이었고 두 번째가 지금 등장하는 비시디아 안디옥입니다. 그런데 이 비시디아 안디옥은요, 고산지대에 위치하고 있었습니다. 술탄 산맥에 위치하고 있었는데 이 술탄 산맥에 위치하고 있는 비시디아 안디옥에 가려면 가장 먼저 타우루스 산맥을 넘어야 합니다. 이 타우루스 산맥은 무려 해발 높이가 해발 2000m에 달하는 고산지대였습니다. 그 고산지대를 도보로서 이동한다는 것은 절대 쉬운 일이 아니었습니다. 때로는 목숨을 걸어야 하는 일이기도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 젊은 마가의 입장에서 또 부잣집 청년으로 자랐던 이 마가가 타우루스 산맥 앞에서 지레 겁을 먹고 도망쳤을 것이라고 보는 것이 아주 타당한 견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런데 중요한 것은 사도 바울과 바나바는 그 험산준령 타우루스 산맥을 넘어서 비시디아 안디옥을 향해서 갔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당시 기록에 의하면 이 비시디아 안디옥으로 가기 위해서 반드시 넘어야 하는 이 타우루스 산맥은 그 산세만 험했던 것이 아니라 곳곳에 산적들이 기승을 부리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그 산적으로 인해서 죽기도 하고 강도를 당해서 자신의 재산을 다 몰수당하고 빼앗기는 이런 위험천만한 곳이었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쉽게 말해서 그곳을 안전하게 넘으려면 적어도 중무장한 호위 군사를 이끌거나 또는 젊은이처럼 건강한 체력을 바탕으로 하지 않는다면 엄두도 내지 못할 여정이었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런데 바울과 바나바는 아시다시피 군사는 고사하고 말 한 필조차 없었고 심지어 아시다시피 바울의 몸 상태도 좋지 않았습니다. 많은 성경학자들의 견해에 따르면 바울이 당시 그 버가 지역에 도착했을 때 풍토병에 걸려서 말라리아라고 하는 풍토병에 걸려서 한동안 고생을 했던 것으로 이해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버가와 정반대되는 고산지대를 가서 그 병을 치료받으려고 했다라고 하는 견해가 많습니다. 다시 말해서 지금 바울은 질병을 앓고 있고 몸 상태가 건강하지 않은 상태입니다. 그 몸을 이끌고 험산준령을 넘어갑니다. 뭘 위해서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위해서요. 여기서 우리는 심각한 도전을 받게 됩니다. 이제부터 저와 함께 사도행전을 계속 읽어갈 때마다 여러분, 우리는 이 바울의 모습을 종종 보게 될 겁니다. 너무나 약하고 너무나 쇠약해진 몸을 이끌고 오직 복음만을 전하기 위해서 고생을 마다하지 않고 그 십자가의 길, 그 좁은 길을 걸었던 사도 바울은 자신이 그렇게 갈 수밖에 없는 이유를 성경에서 이렇게 고백하고 밝히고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15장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나는 사도들 가운데서 가장 작은 사도입니다. 나는 바울입니다. 나는 사도라고 불릴 만한 자격도 없습니다. 그것은 내가 하나님의 교회를 박해했기 때문입니다. 나의 과거, 나의 부끄러운 과거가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나는 하나님의 은혜로 오늘의 내가 되었습니다. 나에게 베풀어 주신 하나님의 은혜는 헛되지 않았습니다. 나는 사도들 가운데 어느 누구보다도 더 열심히 일했습니다. 나는 험산 준령을 마다하지 않고 넘었고 내 몸을 사리지 않고 주님의 일을 감당했습니다. 그러나 이렇게 한 것은 내가 한 게 아니라 되어진 것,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되어진 것입니다. 그분께서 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조금의 어려움과 고난이 오자 자신의 유익과 안전을 위해서 낼름 도망쳐버린 그 마가의 모습과 극한의 어려움도 이겨내고 주님이 맡겨주신 그 길을 끝까지 완수하기 위해서 목숨을 걸고 타우루스 산맥을 넘고 있는 이 사도 바울의 차이는 단 하나밖에 없습니다.
은혜를 아는 자와 은혜를 모르는 자의 차이일 뿐입니다. 이것이 어찌 누가 등 떠밀어서 강제로 갈 수 있는 길이겠습니까?
예수의 이름은 세상의 소망이요, 예수의 이름은 천국의 기쁨일세. 예수의 이름은, 예수의.